어느 선교단체 수련회에 말씀을 전하러 갔는데 하나님이 참 큰 은혜를 주셔서 이제 마지막 시간에 단체 대학생들이 하나님께 자신의 생애를 다 헌신하는 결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말 뜨겁게 반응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내 삶을 다 헌신하겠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두려워하고 괴로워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어느 자매가 와서 눈물로 기도 요청을 해왔는데 자기는 지금 외무고시 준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외무고시를 포기하라고 하면 어떻게 하나요? 그렇게 질문을 해왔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서 외무고시 보지 말라고 그러더냐 그랬더니 그건 아니고 혹시 그렇게 말씀하시면 나는 정말 그거 포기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내 삶을 다 드리겠다고 결단을 못 하겠다는 거죠. 제가 그 자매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딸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 하나님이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 하나님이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아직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믿음을 주세요. 펑펑 울어요, 그 자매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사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는 하나님을 진짜 믿고 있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인지 아직도 마음에 확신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그대로 살 결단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어린데도 이 아이가 어떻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걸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실까요? 야, 이 아이가 참 대단하구나. 너 정말 하나님이 앞으로 크게 쓰시겠다. 그런 생각이 자연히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든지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고 하는 모습을 보면 마음에 걱정되지 않습니까? 얘 이러다가 큰일 날 텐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잘 산다는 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부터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 거냐 하는 겁니다. 자녀들 보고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신이 이제부터 내 생애의 마지막까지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분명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